예전에 이제 올리브영 남자 카테고리 top5 제품들 리뷰를 하면서 이런 사골 유명템 말고 좀 진짜 숨은 꿀템들 중에 좋은 게 되게 많은데 남자분들 이거 모르셔가 좀 아쉽다는 얘기를 했었거든요. 많이 좀 못 보여드렸던 제품들 중에 제가 최근에 되게 잘 쓰고 있는 남자 카테고리 5가지 제품들을 한번 추천드려보려고 합니다. 이게 막 남자라는 딱지 그냥 떼고 다른 일반 브랜드랑 비교를 하더라도 진짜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는 스킨케어 제품들부터 좀 간편한 사용에 초점이 맞춰진 되게 꿀템들도 있어요. 여러분이 올리브영 가셔가지고 그냥 유명한 거 들어본 걸 집어간다거나 아니면은 가가지고 뭐 사지 이렇게 고민하지 마시고 오늘 영상 참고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첫 번째 제품은 헤지스맨 룰429 시카비타맨 토닝 패드 제품입니다. 사실 이 패드 제품들이 요즘에 스킨케어 씬에서 좀 제일 핫한데 요 남성 브랜드에서 나온 거는 저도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이 패드가 진정, 각질 제거, 그 다음에 잡티 케어 기능까지 다양한 기능을 담고 있는 제품이고, 거기에 여드름 피부 사용 적합성 임상이랑 또 절차가 되게 까다롭다는 프랑스의 이브 비건 인증까지 받은 제품이더라고요. 피부 진정에 좋은 비타민 A, 피지 조절 기능이 있는 비타민 B, 그리고 잡티 케어, 톤 개선 기능이 있는 비타민 C까지 비타민 세 종류가 들어있고요. 거기에 이제 바하랑 파하, 화학적 각질 제거를 해줄 수 있는 성분도 들어가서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는 블랙헤드랑 피지 임상까지 받은 그런 제품이라고 합니다. 남자들이 필요한 기능이나 좀 성분적인 거를 되게 많이 신경 쓴 제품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요거는 저도 패드 최근에 진짜 많이 쓰는데 되게 잘 쓰고 있고, 이 패드 제품들이 이제 안 써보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크게 두 가지 사용법? 근데 나 진짜 본 패드들 중에 액체가 얘가 제일 많이 들어있는 것 같아. 이렇게 많이 들어있어야 이제 팩할 때도 좋고 각질 제거할 때도 자극 없이 할 수가 있거든요. 자, 첫 번째 사용법은 여기 이제 보드라운 면으로 5분 정도 스킨 팩을 해주는 거고요. 그럴 때 이제 이렇게 곡률이 있는 사각형 라인이라서 눈 밑 볼 쪽에 이제 쓰기 진짜 딱 좋아요. 이제 반대면, 오돌토돌한 면은 여러분 이제 각질 제거하실 때 너무 자극이 되지는 않으면서 각질은 또 효과적으로 딱 벗겨주는? 그래서 이 패드 자체도 일단 너무 마음에 든다. 그리고 이게 여기 집게 이렇게 뚜껑에 딱 끼일 수 있게 나와가지고 이것도 너무 편해요. 나름 또 이제 LG 출신으로서 모기업의 장점이 또 이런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 하여튼 그래서 두 가지 방식으로 다 사용하기에 너무 좋은 패드고요. 이게 또 미백 기능이 있기 때문에 저희 이거 많이 하잖아요, 여러분. 흑꿈칭용 패드! 그런 분들 쓰시기에도 너무 좋은 제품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여러분 비타민 성분이라는 것 자체가 약간 따가움을 느끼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피부가 나 지금 너무 민감한 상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조금 회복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쓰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싶고요. 진짜 두루두루 기능 좋은 패드 찾으셨던 분들한테 진짜 추천드리고 싶고, 워터크림이랑 올인원도 같은 라인에서 출시가 됐거든요. 남자들 되게 칙칙한 피부톤에 이런 비타민 화장품이 되게 좋은데 남성 라인에 이렇게 나와줘가지고 굉장히 또 반갑기도 하고, 그중에 저는 요즘에 이 패드를 제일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제품은 듀이트리의 더 클린랩 옴므 티트리 파우더 토너입니다. 이름이 좀 많이 길어요. 이 제품은 이제 저희가 이거 말고 이제 같은 라인 올인원을 체험단을 진행을 했었는데, 그래서 그 올인원도 리뷰가 되게 좋았었고, 이 토너가 그 옆에 증정용으로 갔었는데 이 토너가 되게 좋다고 얘기해 주시는 분들도 되게 많았거든.
스킨케어 영상에 추천드린 브링그린 티트리 토너 있죠. 그 사실 그 브링그린 토너를 추천드리면서 좀 이거 진정에 좋고 지성분들 쓰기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얘는 같은 이제 티트리 베이스로 가되 거기에 이제 파우더 토너, 뭔지 알죠? 이거 흔들어서 기름 잡는 거, 이런 느낌까지 들어가가지고 난 트러블 케어 하면서 기름까지 잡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브링그린 말고 요게 더 괜찮지 않을까 하는 느낌도 들었던 그런 토너예요. 그리고 여러분 듀이트리 기본적으로 되게 잘 만들잖아요. 20가지 주의 성분 일단 빼고 거기에 이제 티트리 추출물도 뭐 24시간 상온 추출이라고 해서 효능이 많이 날아가지 않게 장시간 동안 추출을 했다고 하고, 거기에 이렇게 남자분들 쓰시기 좋게 피지 잡는 요 파우더까지 같이 들어있으니까, 그래서 굳이 비교하자면 진정에 조금 포커스가 간 건 브링그린 쪽인 것 같고, 얘는 거기에 진정에 <laughs> 들어갈 힘을 조금 빼서 이 피지 케어에 조금 더 때려 넣은 그런 느낌이다. 지금도 기름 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뭐 쓰셔도 되는데, 사실 대부분의 분들은 봄부터 좀 기름 나오기 시작하면 쓰시기 너무 좋은 토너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할인하고 하면은 뭐 10,000원 중반대? 이렇게 떨어지던데 지금 샘플이 집에 한 3개인가 있어요. <laughs> 그래서 요거 일단 다 쓰고 본품 한번 구매해보려고 하고 있고요. 보니까 이제 매장엔 없고 온라인에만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건 참고해서 구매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세 번째는 예전에도 진짜 많이 추천드렸는데 이것도 진짜 꿀템이거든. 브로앤팁스의 네버드라이 올인원. 사실 올인원 제품들이 다 좀 너무 가벼운 것들이 많잖아. 근데 겨울에도 올인원이 좀 땡길 때가 있어. 특히 요즘에 이제 헬스장에서 샤워가 가능해지면서 아 뭔가 이렇게 바리바리 세네 개씩 싸들고 막 운동 끝나고 이제 바리바리 이렇게 바르기에는 조금 귀찮은 그런 상황들이 있는데, 이 네버드라이 올인원이 진짜 다른 이제 뭐 건조함 잡아주는 올인원이다라고 하는 것보다 훨씬 훨씬 보습력이 좋아요. 가다가 막 이제 촉촉해 보습력 짱이야라고 하는 올인원 중에서 까보면은 막 수분 날아가게 에탄올 들어있고 이런 거 꽤 있거든. 근데 얘는 진짜 그렇지 않고 보습에 딱 집중을 한 되게 되게 좋은 올인원이라서 다른 올인원들 대비 좀 이제 보습감이 있다 보니까 뭐 흡수가 좀 느려요 하는 느낌은 있을 수 있는데 뭐 그렇게 쓰기 불편하지 않고요. 가격대도 그렇게 비싸지 않으면서 지금 계절에 이제 쓰시기 되게 좋은 제품입니다. 솔직히 맨날 그거 하나만 바르겠다 하면은 좀 비추인데, 가끔 이제 뭐 여행 가거나 아니면 운동용으로 이제 그냥 싹 바르고 나오기에는 꽤 괜찮습니다. 막 나는 피부가 되게 되게 민감해서 조금만 건조해져도 막 트러블 올라오고 막 이런 사람이다. 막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은데 저는 이제 그냥 간편하게 쓰고 싶을 때도 있어가지고 그럴 때 이제 굉장히 잘 활용을 하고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이제 바르는 스킨케어 제품 여기까지고, 네 번째 제품은 오탑 브랜드의 클렌징폼 제품이거든요. 올리브영에서 파는 이제 남성용 폼 클렌징 제품들이 되게 많아. 근데 까보면 이제 솔직히 뭐 특색이 없거나 굳이 이거를 내가 써야 되나 하는 제품들이 좀 많더라고요. 근데 이 제품은 확실히 좀 아이덴티티가 있어요. 얘는 향이 너무 좋아요. 사실 클렌저 여러분들 웬만하면 그냥 순한 거 쓰자, 약산성 쓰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근데 제가 향이 좀 좋은 클렌저 이거랑 이제 헉슬리 제품을 주로 써요. 근데 그런 거 써보니까 밤에 확실히 좀 산뜻하면서 기분 좋아지는 게 있더라고요. 조금은 또 산뜻하게 씻기는 감이 있어요. 약산성이 아니다 보니까 기름도 더 많이 잡아주고 거품도 진짜 풍성하게 나고 그런 사용감적인 측면도 되게 좋거든요. 거기에 이제 향까지 진짜 이 은은한 우디 오탑의 이 시그니처 냄새가 진짜 너무너무 좋습니다. 아 물론 이제 여러분 이게 향도 좋지만 여기 이제 갈락토미세스 발효 여과물이라고 해서 그 SK2 에센스에도 들어가는 모공 수렴, 각질 제거 이런 추출물도 들어가고요. 거기에 tree leaf soap berry 열매 추출물이라고 해서 천연 세정제 추출물도 같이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막 향과 이 패키지 감성 이제 이런 것만 신경 쓴 제품은 아니다. 얘도 할인 들어가면 또 10,000원 중반대까지 떨어지거든요. 그럼 세정력 좋으면 선크림 지워지냐 이런 것도 물어보실 것 같은데 해봤는데 그건 안 되더라고요. <laughs> 근데 그럼에도 대체품이 없는 그런 클렌저라서 저도 되게 잘 쓰고 있고 추천드리고 싶어요. 마지막 제품은 요것만 이제 비교적 최근에 한번 보여드렸었는데 다슈의 데일리 비타플렉스 올인원 바디워시. 요것도 이제 아까 네버드라이랑 마찬가지로 조금 맨날 쓰겠다, 맨날 올인원 바디워시 쓰겠다 그럼 조금 말리고 싶어요. 이런 올인원 바디워시라고 나오는 것들 중에 사실 막 너무 샴푸에 좀 초점이 맞춰가지고 내 몸이 막 윤기가 나는 것 같은 <laughs> 막 그런 느낌이 들거나, 아니면 너무 이제 가볍게 가버려서 샴푸로 썼을 때 머리가 막 진짜 뻑뻑해지는 중간 사용감이 없는 애들이 되게 많아. 근데 얘는 머리에 썼을 때도 뭐 괜찮고 몸으로 썼을 때도 또 괜찮고 하는 그 중간 사용감이 되게 잘 맞춘 올인원 바디워시라서 예전에 이거 헬스장 추천템으로도 좀 추천을 드렸던 그런 제품이잖아요. 저도 이거를 그래서 되게 잘 쓰다가 그 샤워를 계속 못하게 되면서 한참 못 쓰고 있었거든요. 근데 요즘에 이제 또 풀리고 나서 요거를 이제 헬스장 락커에 놓고 최근에 이제 잘 쓰고 있습니다. 얘도 민감성 피부 자극 테스트, 그다음에 피부 저자극 테스트 뭐 이런 것도 완료한 제품이라고 하고요. 향도 되게 호불호 없으면 그런 쿨한 향인데다가 쓰면서 용량도 크고 가격도 저렴하고 진짜 불편함이 없었던 그런 제품이었어요. 저는 그냥 헬스장에 여러분들 막 이것저것 놓기 좀 그렇잖아. 그래서 올인원 그냥 하나 놓고 다슈 요거 바디워시, 그다음 뭐 선크림 하나? 그렇게 딱 놓으시면 되게 간편하게 운동 끝내고 쓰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라서 이것도 진짜 너무 좋아요. 여러분 5가지 제품 한번 뽑아봤는데 확실히 유명템들보다 <laughs> 진짜 좋으니까 그런 거보다 이제 요걸로 꼭 사보셨으면 좋겠고, 또 여기까지 봐주신 분들을 위해서 이벤트를 제가 또 직접 요청을 해가지고 이 패드 제품 이제 많이 써보셨으면 좋겠어서 제가 요청을 했거든요. 그래서 요거 이제 10분 증정해주시기로 했으니까 더보기란 내용 참고하셔서 이벤트도 참여해보셔서 이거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연말이라 올리브영에서 세일 좀 많이 하는 것 같으니까 하단에 이제 링크 다 넣어놓을 거예요. 그래서 그 링크들 통해서 구매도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자 여러분 그럼 잘 관리된 모습으로 이제 사람들 만나는 행복한 연말 되시고요. 그러면 전 다음에 또 좋은 제품 추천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 안녕히 가세요.